엊그제 귀국했고요. 네. 그 김유정의 봄봄이라는 현대문학 많이들 아시죠? 네, 길보. 순이네 집에 대리사위로 들어갔는데 5년간 부려먹고 순이에게 장가를 안 들여줍니다. 그 내용을 바탕으로 작곡가 이건용이 오페라를 구성을 했고요. 순이 엄마 안성댁 역할에 특별히 판소리 주자를 캐스팅을 해서 유럽, 체코, 비엔나, 이태리, 몬자, 밀라노, 그리고 한 곳 잊어버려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이렇게 공연을 마치고 왔고요. 사실 유럽은 오페라의 본고장이잖아요. 오페라의 본고장에 머리가 검은 동양인이 가서 오페라를 한다는 게 많이, 저는 제가 판소리 전공이라 <laughs> 부담이 없었는데 성악가분들은 그곳에서 유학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가지셨었어요. 하지만 내용이 그런 돈조반니나 뭐 그런 서양 오페라가 아니라 우리 순수 우리 창작 우리 오페라였기 때문에 더 자신감 있게 더 좋은 반응을 얻었는지 제가 제 입으로 <laughs> 말할 수는 없고, 한번 이게 유럽 사람들한테도 재미있게 들렸을까 안 들렸을까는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성댁의 아리아인데요. 사실 그 김유정의 소설에는 이 대목이 없어요. 이 대목이 없는데 작곡가 이건용이 이 부분만 삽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곡가 이건용이 다른 부분은 다 원작 그대로 해서 테너, 바리톤, 소프라노를 영입을 했는데 왜 이 대목만 특별히 삽입을 하고 그것도 판소리 주자를 이렇게 영입을 해서 곡을 구상을 했는지, 여러분께서 한번 어떤 맛으로 그 대목을 꾸몄는지 한번 잘 들으시면서 느껴보시고 이따가 뒤풀이 때 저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페라 봄봄의 안성댁 아리아 들려드릴게요. 봄이네 봄이야 웬 놈의 봄이 지랄 맞게 빨리 왔네. 할 일이 산지사방 태산같이 쌓였는데 영감 하나 있다는 게 동네방네 다니면서 이런 참견 저런 참견 약방에 감초 따로 없네. 농꾼이면 농꾼답게 땅이나 팔 일이지 멍청한 사회인지 머슴인지 데려다가 놓고서는 그나마 하던 일도 돌아다 끼지도 않네. 밭일에도 예 길보야, 논일에도 예 길보야, 밖에서도 예 길보야, 안에서도 예 길보야, 하고 하나 예 길보야, 아침 저녁 예 길보야, 길보야 길보야 길보야, 잠꼬대도 예 길보야. 웬 놈은 날씨가 환장하게 좋네. 철 모르는 계집애들 바람나기 딱 알맞네. 딸년이라 있어봤자 아무 소용없는 것이 일하는데 힘이 되나 돈 버는데 깨가 되나 애탈 개탈 키워봤자 부모공양 간 곳 없고 시집갈 궁야하다 남자가 나타나면 출가하면 그만이지. 그나마 있는 것들 얼굴이 미우면 애교가 있던지 애교가 없으면 얼굴이 굽던지 위로는 크지 않고 옆으로만 크는지 가슴에 흉자를 품었나 감췄나 볼록볼록 엉덩이는 수박덩이 저리 가라 실룩실룩 실룩 실룩. 아이고 날씨 왜 이렇게 비가 오고 난리야. 길보란 놈 사위라고 들어와서 장가를 들려는지 머슴을 살려는지 눈치가 있나 요령이 있나 배짱이 있던가 깨가 있던가 눈만 멀뚱해가지고 밥만 먹고 일만 하고 일만 하다 밥만 먹고 그러나 저러나 영감이 부르면 네네네 장인어른 네네네 장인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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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인어른. 그러다가 생각나면 모기만한 목소리로 장인어른 성내 치러줘요. 장인어른 성내 치러줘요. 그렇게 해서 그 영감을 장가 잘도 들여주겠다. 싹수가 노래, 싹수가 노래, 싹수가 노래, 싹수가 날씨 한번 징그럽게 좋네.